지금껏 이 세계에서 일어나던 이변은 일종의 자연현상이라 생각했습니다.
식물이 오염된다거나 하는 워낙 작고 사소한 일들이었으니 말이오.
허나 어느 시일부터 그 규모가 커지기 시작했고 결국엔 사람을 비롯한 만물에게 영향이 미치더군요. 저쪽 세계가 이쪽 세계를 침식하고 있다는 판단이 들었죠. 이상한 일이죠. 지금껏 그런 움직임을 취하지 않았던 저쪽 세계가 마치 어느 순간 의지를 가진 것처럼 침식해오기 시작했으니까요.
문 같은 것을 만든 데다가 강자들을 물들였지. 제법 본격적이었소. 그래서 우린 이 일의 뒤에 뭔가가 있다고 판단했고 그 뭔가를 찾기 위해 이곳까지 온 것이오. 그나저나 이렇게나 공기가 안 좋은 곳에서 용케 멀쩡하시군.
말이 길군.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침략을 멈추세요.
침략?
남의 집에 허락 없이 쳐들어오는 것을 침략이라 하오.
흠, 꺼져라. 니놈들이 무슨 말을 하든 난 멈추지 않는다. 난 내 세계를 되찾겠다.
부인, 내가 뭐라 말했소? 말로 해선 안 될 거라 하지 않았소.
당신의 사정이 어찌되었든 우리는 우리 세계에 속함. 우리 세계를 위해서 당신은 사라져 주셔야겠습니다.
사라져야 할 것은 니놈들이다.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완패 했습니다.
어머나!
그걸 패배라고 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군요. 죽기 직전 서둘러 도망쳤으니.
우와, 그분은 엄청 강한가 보네요. 무국에선 전설로 여겨지는 두 분을 그렇게 만들다니.
신화의 영역에 닿았다고 자부했었습니다. 저는 물론 무진도 마찬가지지요. 하지만 이계의 왕은 이미 그 영역까지 아득히 초월했습니다. 말 그대로 세계 자체가 이계의 왕이라는 존재에 응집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런 분이 이 세계로 넘어오려 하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짧은 대화였지만 그가 이 세계를 탐내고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련의 일들만 봐도 알 수 있겠죠.
그분이 넘어오면 큰일 나겠네요. 그럼 제가 뭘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황룡 하루. 당신은 이계의 왕을 이 세상에 강림시킬 준비를 해주세요.
어... 이게 왕님을요? 에이, 안 돼요.
이곳에 불러온다면 승산이 있습니다. 이곳의 공기는 그에겐 독이니까요. 우리가 그렇듯이.
왕님이 넘어오지 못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테고, 그 사이에 힘 있는 사람들을 모으면...
하루, 잘 들으세요. 이계의 왕이 이곳으로 넘어오는 것은 그리 큰 문제가 아닙니다.
네?
초과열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오버히트 말씀이시군요?
이계의 왕이 존재하기에 초과열은 일어납니다.
어...
그 비상식적인 크기의 특이점은 존재하는 것만으로 이치를 뒤틀죠. 그렇기에 그가 이곳으로 넘어와 모든 것을 가져가는 것은 작은 문제입니다.
작은 문제로군요.
그렇다고 저쪽 세계의 그를 그대로 방치할 수도 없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존재하는 것만으로 이치를 뒤트니까요. 이곳으로 불러와 소멸시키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laughs> 여왕님은 잔인한 말씀을 하시네요. 제 아무리 더 큰 세계를 위한다지만 그랑버스의 왕님을 부르게 된다면 단순한 피해 수준으로는 끝나지 않을 거예요.
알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는군요.
네.
음... 어떻게 부르나요?
대륙의 심장을 찾으러 가는 원정을 준비하고 있다 들었습니다.
네, 죽어가는 대륙을 구하기 위한 여행이라고 들었어요.
그 원정에 참가해주세요. 그리고 대륙의 심장을 부숴주세요.
음...
대륙의 심장은 이 세계를 보호하는 일종의 방진. 그것이 무너지면 저쪽 세계로의 길이 넓어집니다. 그걸 이용해 이계의 왕을 부를 수 있어요.
정말 잔인한 말씀을 하시네요.
손에 많은 피가 묻을 겁니다.
죄책감 또한 당신을 짓누르겠죠. 하지만 해야 합니다. 미래를 위해.
왜 저인가요?
지켜본 결과 당신이 가장 올곧은 마음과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직접 움직이실 생각은 없는 거군요.
저와 무진은 직접적으로 관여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세계 의지가 움직일 터.
거기까지 다다르셨군요.
저 역시 준비를 하겠습니다. 왕이 이곳에 왔을 때 할 수 있는 일을. 그러니 도와줘요.
생각을 좀 해볼게요.
그러시길. 저와 직접적으로 이어져 있는 보구, 추나 추동입니다. 결심이 서시면 이 우산을 통해 연락 주시길.
네.
기다리겠습니다.
아, 무겁네. 우산.